어, 반갑습니다. 오늘 읽었던 요한 일 서는 예수님의 제자인 사도 요한이 에베소 교회를 포함한 소아시아 교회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렇다면 왜 사도 요한은 교회에게 편지를 보냈습니까? 어, 당시 교회에는 두 가지의 커다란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이단의 가르침, 이단의 사설이 교회를 해치고 있었고, 또 다른 하나는 어, 성도들이 주 안에서 한 가족임에도 불구하고 서로에 대한 사랑이 없었습니다. 이에 사도 요한은 이것을 바로잡고자 편지를 썼는데 그것이 바로 요한 일서입니다. 요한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가르치고 그로 말미암아 교회가 하나님과 특별히 성도 간의 친밀한 사귐과 사랑을 회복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요한 일서를 보면 하나님에 관해 매우 중요한 지식 두 가지가 소개됩니다. 하나는 빛이신 하나님, 하나님은 빛이시니라 하나이고, 또 하나는 사랑이신 하나님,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참 많은 것을 깨닫게 합니다. 사도 요한은 세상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미워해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고 말합니다. 십삼 절을 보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사도 요한은 세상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미워한다는 것입니다. 여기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과 새물결 교회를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세상이 우리를 싫어한다는 것입니까? 그 이유가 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사 절을 보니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그 이유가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분과 위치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 구원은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주권의 변화입니다. 우리의 주권이 변화된 것입니다. 예전에는 내가 주인이고 왕이었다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고 왕 되시는 나라에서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인들은 더 이상 이 세상의 가치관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의 원리와 방식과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과 다른 세계관, 세상과 부딪히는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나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적인 삶으로 하나님 나라의 정신과 원리를 쫓아 살아갑니다. 그러니 세상이 우리를 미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 요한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그럼 우리가 생명의 나라로 들어간 하나님의 자녀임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고 묻습니다. 십사 절을 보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바로 사랑을 통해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형제 사랑을 통해 우리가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안다는 것입니다. 형제 사랑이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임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을 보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라. 주님의 계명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라라는 것입니다. 형제를 사랑함이 주님의 계명이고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세상 속에서 주님의 자녀임을 드러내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한국교회는 그동안 믿음과 구원을 강조해 왔습니다. 믿음을 통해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지식입니다. 그런데 때론 믿음과 구원에 대한 극단적 강조는 믿음에 따른 행함을 소홀히 여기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흔히 말해 구원주의라고 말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로마서의 말씀은 가르쳤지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야고보서의 말씀을 망각했습니다. 사실 로마서 역시 믿음만 강조하는 것은 아닙니다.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사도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 시민답게 빛의 자녀답게 살라고 권면합니다. 로마서는 우리의 삶 전체가 예배이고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진 거룩한 산 제물이라고 말합니다. 사도 요한이 요한 일서에서 주를 아는 자들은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고 말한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안다라는 것은 단순히 지식적으로 아는 것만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수학 공식을 아는 것처럼, 연예인의 신상 정보를 아는 것처럼 단순히 정보 암기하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앎은 관계적인 앎을 뜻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과 인격적인 친밀한 관계에 있었을 때, 그 속에 거할 때 비로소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계명이 바로 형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형제 사랑과 관해 한두 가지만 간단하게 어, 이야기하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먼저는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기 위해서는 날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사랑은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그 사랑이 누구로부터 시작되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먼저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아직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우리를 대신해, 우리를 대표해 고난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부활하심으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여 주셨습니다. 바로 우리가 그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묵상할 때 비로소 끝까지 형제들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예배할 때, 기도할 때 기억할 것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사랑을 받았는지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우리 마음에 주님을 향한 감사와 기쁨과 사랑이 있는지를 확인하고 그 주님의 은혜 속에 우리가 충분히 충만히 거할 수 있도록 그 사랑을 되새기고 기억하고 묵상하며 찬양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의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 사랑과 관련한 권면은 우리는 본질적인 싸움과 비본질적인 싸움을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진리에 관한 어, 본질적인 싸움이 되어야지 비본질적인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가끔 학생들과 게임을 하다 보면 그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 게임에 목숨을 거는 아이들. 죽기 살기로 게임하다 감정 상하고 서로에게 상처 주고 마지막에 의절까지 합니다. 열심히 하는 것은 좋은데 도대체 어, 무엇을 위한 열심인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어, 게임은 비본질적인 것입니다. 서로 친밀해지기 위해, 교제하기 위해 하는 것이니까 저도 그만, 이겨도 그만입니다. 교회 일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교회 일을 하다 보면 비본질적인 것 때문에 교회가 소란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가끔 듣는 얘기인데 어, 김장 때문에 어, 우리 교회는 아니지만 저 산 너머 교회를 보면 어, 교회 안에 다양한 출신의 분들이 계시니까 김장을 이렇게 해야 한다, 저렇게 해야 한다 막 그러다 보면 어, 서로 감정 상하고 마음 틀어지고 어, 속상하고 싸움이 난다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또 어떤 교회는 떡 때문에 어, 싸움을 한다는 얘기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뭐 시루떡으로 해야 하냐, 뭐 무지개떡을 해야 되냐, 백설기냐, 뭐 인절미냐. 그런데 이런 부분은 사실 본질적인 싸움이 아니라 비본질적인 싸움입니다. 그렇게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아디아포라라는 헬라어가 있습니다. 어, 번역하자면 별로 중요하지 않은 문제들 정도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특별히 금하지도 않고 행하도록 명령하지 않는 문제들을 가리킬 때 쓰는 용어입니다.
종교개혁 초기 시대를 보면 지금 우리가 볼 때에는 별거 아닌 문제 때문에 심각하게 대립하고 갈등을 빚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령 성직자가 무슨 형태의 복장을 입어야 하는가, 찬송가는 언제 불러야 하는가 하는 등의 문제입니다. 본질적인 문제보다 비본질적인 문제로 서로에게 상처를 주며 어, 반목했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이런 아디아포라 문제에 대해 비본질적인 문제는 건덕의 시각으로, 즉 믿음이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배려하는 방식으로 접근하도록 가르쳤습니다. 리처드 백스터라는 청교도 저술가가 있는데 그는 이 아디아포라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필요한 일에는 통일을, 의심스러운 일에는 자유를, 모든 일에는 자비를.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은 그 비본질적인 문제에는 늘 타인을 배려하고 살피는 자비와 배려와 사랑의 관점으로 접근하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새물결 교회가 본질적인 싸움, 진리에 대한 싸움에는 타협이 없지만 비본질적인 문제에는 관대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마음을 먼저 살피고 양보하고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고 주님의 온유함과 겸손함을 본받아 서로를 사랑하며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이 배려라는 단어, 지난번에 김상배 장로님께서 한번 말씀한 적이 있는데 배려, 배려하다, 우리가 배려해야 한다라고 하는데 배려가 무엇입니까? 배는 나눌 배, 염려할 여자 해서 염려와 걱정을 나눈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새물결 교회가 혐오와 배제가 아닌, 시기와 질투가 아닌, 교만과 자기의가 아닌 겸손과 사랑으로 서로 배려하고 그리스도의 성품을 드러내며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랑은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할 때만 가능합니다. 십자가의 그 사랑을 바라보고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사랑을 받았는지 깊이 깨달을 때만 가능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짧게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사랑을 많이 말하지만 정작 사랑이 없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시대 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먼저 경험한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이천십팔 년을 시작하면서 우리 교회는 먼저 섬기는 나, 함께 누리는 교회로 표어를 정했습니다. 저는 우리가 먼저 섬겨야 할 부분이 있다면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모든 새물결 교회가, 교인들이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사랑과 힘을 힘입어 서로를 배려하고 높여주고 비본질적인 문제가 아닌 본질적인 싸움을 하면서 그렇게 가슴 따뜻한 새물결 공동체가 되기를 진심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우리 안에 그 은혜를 어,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늘 그 사랑 안에 어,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주장하여 주시며 우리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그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새물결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교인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새물결 교회가 더욱더 주님의 뜻을 묻기를 원합니다. 먼저 섬기는 나, 함께 누리는 교회라는 표어를 정했지만 이 표어가 그저 공중에 떠도는 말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정말 이 표어를 붙잡고 우리가 먼저 섬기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먼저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먼저 형제를 사랑하게 하여 주셔서 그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온 교회가 함께 나누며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장하시는 그런 새물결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 살펴주시사 혹 우리가 비본질적인 문제로 고민하고 어, 시기하고 우리 마음의 불편함을 가지고 동안 가지고 있었다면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시각으로 살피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들여다보고 그래서 정말 넉넉하고 어, 배려하고 친절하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